3, 2, 1, go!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정말 빠르게 달려나간 선수들. 이렇게. 자, 선두로 치고 나오는 선수들 있죠. 자, 이어서 계속해서 추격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keeping pull-up. Kipping pull-up 하고 있고, 모든 선수들이 이제 다음 종목으로 진행을 하고 있죠. 과연 누가 먼저 완주를 할지. 개인 경기 15초 경과, 3분 15초. 자, 이번 경기 시간 제한 안 남았습니다. 침착하게. 자, no rep이 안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체력 안배 잘하시고 아직 시간이 꽤 남아 있습니다. 침착하게. 자, 침착하게. 경기 시간 7분 40초. 7분 40초. 네, 완주를 한 힘들죠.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 지금 절대 쉽지 않습니다. 경기 시간 8분 15초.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8분 15초.
코치님,
네.
이벤트 첫 번째 끝났는데 어떠세요?
기침이 자꾸 나와요. 내 폐포에 있는 그 산소 하나까지 다 사용한 것 같아요.
기록이 어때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좋지는 않네요. 기분도 좋지 않고.
파이팅!
자, 햇볕이 뜨겁습니다. 자, 선수들 힘낼 수 있게. 자, 다 같이 화이팅! 2분. 점세트 2분 시작됩니다. 2분. 40kg. 첫 번째 라운드 종료 50초 전. 자, no rep, no rep 나오지 않게. 10초 전.
할 수 있어!
5초 전. 3, 2, 1, go!
두 번째 라운드도 2분간 thruster. 자, 세 번째 라운드 2분 경과. 2분 경과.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ed and oh, I'm letting go.
10초 전.
I'm breaking these walls down, breaking these walls down.
5초.
If you wanted adventure, then fly to home.
3, 2, 1, 그만.
But if you wanna travel, then
네. 괜찮으세요?
3, 2,
네?
괜찮으세요?
안 괜찮아요.
1, 그만. 자, 1분을 쉬고
저 지금 2라운드 끝냈는데 어떠세요?
네?
이제부터는 3분입니다.
2라운드 끝냈는데 어떠세요? 두 번째 이벤트.
3분. 이제부터는 3분간
다리가
네.
2세트.
녹아요.
3분간 2세트 진행이 됩니다.
2등이랑 2점밖에 차이가 안 난대요.
자, 제가 입고 있는 티셔츠 25,000원. 심판들이 3, 2, 1, GO! 자, 마지막 세븐 받는 거. 자, 심판 인정 받아야 돼요. 그렇죠. 모든 다리 펴줘야 됩니다. 앉아받기.
그치?
침착하게 20초 경과. 30초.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40초.
아!
넘어서, 오케이.
좀만 더 빨리!
빨리 넘어서. 자, 50초. 빨리 넘어서. 빨리 넘어서, 오케이. 자, 1분도 안 됐습니다. 2, 1, GO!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마지막 경기 4분 동안
고! 고!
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강하게 밟아주고 있어요.
그치?
좋습니다. 침착하게, 침착하게. 부상당하지 않게 좋습니다. 좋아요, 지금. 자, 모든 선수들이 이제 매달리고 있죠. 자, 경기 시간 이제 1분 경과. 자, 딱 4분밖에 주어지지 않습니다. 자, 2분. 2분 경과. 자, 조심해서, 자, 경기 시간 2분 18초. 2분 18초 경과. 침착하게. 자, 남은 시간 50초.
30초. 자, 남은 시간 20초. 자, 선수들 힘내시게 화이팅! 15초. 10초. 5초 전. 3, 2, 1. 그만. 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선수들 아주 고생 많았어요. 자, 곧바로 남자.